변호사가 이제 자기가 완전히 사기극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오보다 기성용 아니다.
음,
이제 난 그렇게 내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음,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 자기 이름을 깎아도, 근데 막말로 누가 깔아있냐고, 내 얘기는.
음,
씨발, 뭐 내달라 이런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런 얘기가 흘러나간 건데.
음, 음, 음,
그럼 지가 이제 쌈똥 치워야지 뭐. 그러니까 이거 오보다라고 기사를 써달라 했는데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걸 오보라고 쓰면은 자기는 한국에 못 산다 이 얘기야.
음. 어떤 인터넷 기사입니까? 회유하고 지금 협박하고 있다 기성용 측에서 이런 게 또 있나 보더라고.
아니 그런 거 전혀 없어. 우리는 아무 얘기도 없고 지들끼리 소설 쓰는 거고 솔직히 막말로 야. 그래서 난 변호사한테 얘기를 했어. 이게 왜 이렇게 나갔냐.
네네.
그랬더니 자기도 이제 뭐 법정에 검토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갔다 얘기를 하더라고.
네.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변호사님이 실수했으니까 오보 기사를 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변호사가 뭐가 문제냐면 자기 이름을 걸고서 기사를 냈어.
네, 네, 네,
바보같이.
네, 네.
어쨌든 본인 선택인데. 근데 변호사님한테 내가 오보를 내달라고 얘기는 했어. 근데 변호사도 이제 변호사 입장이 있으니까 어떻게 기사 낼지 아니면 어떻게 이제 한마디로 똥을 치워야 되는 거잖아.
응,
녹음할게요.
성용이 형한테 그거 그대로 전해줘.
예, 녹음한 대로 전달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 오보 기사 일단 나가는 쪽으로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가 우리가 오보 기사를 내면은 성용이 형 쪽에서 이제 명예훼손이나 이런 거 혹시나 걸 수 있어.
네. 네. 네.
아, 그런 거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해줘. 잉?
네.
알았지? 그러니까 변호사는 자기는 좆됐다 이거야. 왜 그러냐면 완전히 씨발 오늘 어쨌든 다 나왔으니까 대국민 사기극이다. 그래서 나는 어떤 뜻을 전했냐면, 자, 나는 이제 더 이상 안 움직일 거다.
음, 음,
어? 어쨌든 저도 뭐 아버지 이제 계시고 해가지고 뭐 감독 자른다 이런 얘기도 하는 거 있고, 애들도 당연히 합숙생활 하다 보니까 때린 것도 인정을 한다.
음, 음, 음,
근데 이런 얘기까지 지금 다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나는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안 움직일 거다.
음,
그리고 만약에 언론에 난 내 이름이 나와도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 거라고.
음, 네,
어차피 나는 잊혀지는 사람이니까.
네.
이해했지?
피해자라는 사람들의 중학교 직속 후배라 그분들과 친합니다. 기성용 선수와는 일면식도 없었습니다. 이번 언론 보도를 보고 축구계 후배로서 제가 중재를 해본답시고 양쪽에 가서 듣기 좋은 소리를 좀 만들어서 했습니다. 그런데 제 중학교 선배인 그 피해자라는 사람들이 제 말이 무슨 증거라고 이용하는 것 보고 참 정말 황당합니다. 제가 이 일에 대하여 뭘 압니까? 피해자라는 사람들도 그걸 다 알면서 지금 저를 이용하는 것이 참 너무합니다.
형 얘기 한 번만 잘 들어봐요.
어,
알았지? 너가 거짓말한 거 그래. 거짓말 했다 쳐.
음, 음,
어? 지금 성용이 형이 만약에 이러면은 너 쪽으로 몰아가.
음.